안녕하세요. 강원도 화천의 산골 이야기입니다. 오늘 아침에 물안개가 쫙 올라오는 그런 광경입니다. 예, 오늘은 그 산머루에 대해서, 개머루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개머루인데 뭐 돌머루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산고들, 뭐 산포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개머루의 특징은 벌써 열매를 보면은 일반 머루, 머루하고 산머루하고 구별이 되죠. 예, 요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열매가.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녹색으로 자라다가, 예, 요렇게 녹색으로 처음에 자라다가 꽃이 이제 꽃이 유월부터 팔월까지 그 약간 그 초-, 연한 초록색으로 꽃을 피는데, 연한 녹색으로. 그 꽃이 지고 나면은 요렇게 열매가 이제 듬성듬성 달립니다. 노랗, 아니, 초록색으로 달린 다음에 이제 점점점 익으면은 요런 식으로 녹색에서 자주빛, 자주빛에서 다시 옥석 같은 요런 하늘색을 띠는 것이 이제 잘 여물은 거죠. 익은 거죠. 이, 에, 머루의 잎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요렇게 자라는 것도 있고, 또 잎이 더 깊-, 깊게 갈라져 가지고 완전 포도 이파리 잎처럼 자라는 것도 있고요. 산머루하고 헷갈릴 때도 있어요. 잎만 봐서는 그런 이제 특성이 있고요. 예, 서식지로는 산지의 계곡이나 숲속, 습기가 조금 있는 땅, 뭐 양지 바른 것도 괜찮고 음지에도 잘 자랍니다. 어디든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특별하게 어, 서식지가 따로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에, <clears throat> 그리고 마디를 보면은 마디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죠. 이렇게 하나씩 나오죠. 마디에서 줄기가, 줄기가 나오고, 이렇게 마디에서 또 가지가 뻗어나오고 이런 식으로 자라죠. 열매가 어떻게 달리냐면은 열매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달리네요. 제가 보여드리면은 여기 가지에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렇게 열매가 달립니다. 이 열매는 새들이 참 좋아한다고 그래요. 네. 새들에 의해서 많이 번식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줄기가 나와서 뻗어나가고 거기서 열매가 이렇게 달리고 이런 식으로 마디가 많이 있습니다. 계속 마디 마디 마디가 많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 해살이 초본이에요. 개머루는 나무가 아니죠. 그래서 올해 이제 매년 오래 자람으로써 이제 이것이 나무처럼 목질화가 되는 거죠. 요걸 약으로 사용하려면은 주로 이제 잎과 줄기, 뿌리, 열매 뭐 다 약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말려서 뭐 달여서 먹는다든가 아니면은 외용제로서는 찧어서 바른다든가 하는 방법이 있겠죠. 효능은 주로 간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간염이나 간경화, 복수찬데, 복수를 빼주는 그런 효력이 있고요. 부종, 신장염, 방광염 등 유선염, 궤양, 골절 통증을 치료하고 간에 탁한 피를 맑게 해주는 그런 간에 좋은 그런 식물입니다. 또한 이뇨, 해열, 거풍, 소염, 오줌이 붉고 잘 나오지 않는 증세, 만성신장염, 그리고 풍습성, 풍습성 관절, 풍습성 관절통을 치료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뇨는 소변이 잘 나오게 하는 거고요. 해열은 열을 내리는 작용을 하는 거고요. 거풍은 바람으로부터 몸에 들어오는 질병을 제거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염은 염증을 치료하고, 풍습은 풍사와 습사로 인한 몸에 쑤시는 것을 낫게 해주는 그런 뜻이고요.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다라고 합니다. 가을에 잎과 줄기를 채취해서 말려서 달여서 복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복용법으로는 말린 그 개머루 삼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놓고서 달여서 하루에 세 잔, 아침, 저녁, 점심 세 번 나누어서 예, 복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꾸준히 복용을 하면은 간이 안 좋으신 분, 특히 간 질환에 아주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간 질환의 효능은 요 수액이 더욱 좋다고 그러는데 수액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액이 잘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매년 수액을 받으려면 실패를 하는데 수액이 잘 안 나와서요. 수액 받기가 참 어렵습니다. 원래 개머루는 이제 넝쿨성 식물이기 때문에 나무나 무슨 물체를 타고 올라가게끔 해주면 더 잘 자라는데, 그런 곳이 아닌 곳에는 이렇게 막 덤불 속에서 같이 막 어우러져 자랍니다. 또 이 열매로는 갑자기 배가 아플 때 이 덜 익은 열매를 찧어서 또 밀가루와 양조 식초에 개어서 붙이면은 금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생약명으로는 사포도 산고등이라고도 해요. 예, 전초를 다 약으로 사용하는 그런 간에 좋은 개머루, 간에 좋은 개머루. 이렇게 열매를 보고 주로 구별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잎은 산머루와 뭐 포도와 구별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줄기를 보면은 이렇게 또 밋밋한 갈색으로 되어 있고, 에, 산머루는 껍질이 이렇게 벗겨, 까맣게 벗겨지는 그런, 어, 형태로 자라고 있어요. 요거는 껍질이 안 벗겨지죠. 개머루는 껍질이 안 벗겨지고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있습니다. 껍질이.
다른 거는 포도와 비슷해요. 이 마디 나오는 것부터 잎 자라는 것까지는 거의 비슷한데, 이 줄기의 그 색깔이나 껍질 안 벗겨지는 거, 껍질 벗겨지면 산포도고 껍질이 안 벗겨지는 것은 개머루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구별을 합니다. 요, 예, 포도 알이 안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포도알이 나오면은 요렇게 포도, 포도처럼은 생겼지만은 듬성듬성 생기고, 예, 그게 잘 생기지 못했어요. 그리고 많이 달지도 않고, 예, 요 정도 자랐을 때 채취를 해서 약으로 복용을 하면은 좋을 때입니다. 지금이. 잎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잎 모양이 있고 또 이보다 다른 잎 모양도 있어요. 잎은 포도와 비슷해요. 유사. 포도나무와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이 잎으로는 헷갈릴 경우가 있고요. 잎을 보면은 줄기와 열매를 보고서 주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개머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